안녕하세요. 남성들을 위한 건강 채널 매일건강의 물리치료사 정무진입니다. 저희가 오늘 알아볼 주제는 전립선암 치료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부작용이란 전립선암 자체로 일어나는 문제가 아니고 치료로 인해서 이 차적으로 나오게 되는 어떤 불쾌한 증상이나 경험들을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. 이러한 부작용 같은 경우에는 이 치료 자체가 그 문제가 있는 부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고 신체의 다른 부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누군가한테는 이런 부작용들이 단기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서는 영구적으로 혹은 장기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겠죠. 대신에 이 부작용은 사람마다 일어나는 종류도 다르고 심각도도 다르기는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부작용들이 어떤 게 있고 어떤 것들을 예상할 수 있는지 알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성적인 부분과 관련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을 텐데요. 첫 번째로는 발기에 대한 문제입니다. 그래서 흔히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받게 되면은 발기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일어나지 않거나 일어나, 일어나도 유지가 되지 않는 이런 발기에 대한 부작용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성욕에 대한 저하입니다. 호르몬 치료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 남성 호르몬을 낮추게 되는 결핍 치료를 받게 되는데, 이러한 남성 호르몬이 저하되면서 어떠한 이런 성욕에 대한 저하가 올 수 있으나 보통은 치료를 중단을 하게 되면은 이런 것도 돌아오기는 하나 사람들마다 돌아오는 회복 속도는 조금은 다를 수 있을 겁니다. 세 번째는 사정에 관련된 변화입니다. 그래서 전립선 암을 수술하게 되면은 전립선뿐만이 아니고 주변에 있는 정낭이라는 구조까지 제거하게 되는데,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, 이제 정액을 생성할 수 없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오르가즘, 절정에 이르렀을 때 배출해낼 정액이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문용어로 dry orgasm 혹은 dry ejaculation 이라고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성관계 시에 이제 소변이 새게 되는 절정 요실금이라는 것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. 네 번째 부작용은 불임입니다. 어떻게 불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자연스럽게는 아이를 가질 수 없음을 의미를 하게 되고요. 혹시라도 전립선암과 관련된 치료를 받기 전에 자녀에 대한 계획이 있다라고 한다면 배우자분과 충분히 상의를 한 다음에 의료진하고 상의를 해서 뭐 정자은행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앞서서 알아본 성적인 부분과 관련된 부작용뿐만이 아니고 비뇨기와 관련된 부작용들도 존재하게 됩니다.
가장 흔한 부작용은 요실금이 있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. 뭐 기침을 할 때 소변이 샌다라든가 아니면 앉았다 일어나는데 소변이 샌다라든가 이런 요실금 등이 흔하게 발생을 하고, 그 외에도 소변의 흐름이 느려지거나 소변을 완전하게 비울 수 없는 잔뇨감 등도 대표적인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드물게 방사선 치료를 받은 이후에 소변에서 이제 피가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, 이러한 경우에는 물론 전립선암의 그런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으로 나올 수도 있기는 하지만 어쩌면 다른 건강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검사가 좀 필요한 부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전신에 대한 어떤 피로감들도 부작용 중에 하나인데, 남성 호르몬 결핍 치료를 받게 되면 당연히 남성 호르몬이 저하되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오는 피로감들이 존재할 수 있고, 그리고 앞서서 얘기한 소변과 관련된 문제들, 예를 들어서 밤에 화장실을 많이 들락날락거려야 된다라든가 이런 것들도 결국에는 여러분들을 잠을 깊게 들지 못하게 만들 거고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 수 있게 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전립선암의 치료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정말 무척 진지한 이야기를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물리치료사 정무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